여러분, 고기 듬뿍 넣고 이거 한번 해보이소. 진짜 깜놀하게 맛있습니다. 양파 한 큰술 십 그램을 잘게 잘게 다져주고 대파 한 큰술 칠 그램도 잘게 잘게 다져주는데 와 같은 한 큰술인데 무게가 다르냐고야. 그거는 바쁘니까 밀도하고 비중이라고 막 알카드리면서 전구지 한 줌 잘라주고 고춧가루 한 스푼 칠 그램, 새우젓을 건더기만 반 스푼 십 그램, 참치액젓 두 스푼 십육 그램, 간마늘 반 스푼 십 그램, 쌈장 반 스푼 십오 그램, 다져놨던 양파 대파 던져놓고 골고루 잘 섞어준 다음에 부엌이나 냄비에다가 맹물 두 컵 사백 씨씨, 시판 사골곰탕 오백 씨씨 한 팩을 윗부분을 주물럭주물럭 비벼주고 shake shake 흔들어가 부어주면 곰탕을 좀 뜯어본 사람은 아는 콩다리 윗부분에 남은 덩어리까지 부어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국물이 끓으면 양념 두 큰술을 던져놓고 돼지 앞다리살 제육용으로 얇게 썰리 나오는 걸로 사백 그램을 던져놓고 이, 삼 분을 끓이가 고기를 먹기 좋게 잘라주이소. 국물이 끓기 시작해가 고기를 자르는 시간까지 포함해가 대략 오, 육 분을 끓이가 간을 보고 남은 양념을 적당히 더 풀어주고 국수를 삶아가 물기만 빼고 뜨거운 상태로 그릇에 부어주고 건더기랑 국물을 듬뿍 얹혀 보이소. 원래는 국수를 찬물에 빡빡 씻어가 전분기를 날리고 끓여야 되는데 그러려면 국수가 차가워지니까 또 토렴도 해주고 해야 되니까 귀찮다 아닙니까? 그러니까 대충 요리해가 썰어놓은 부추를 올려주고 후추가루를 살짝 뿌려가 묵직하게 한번 드셔보이소. 국물이 겁나 진짜 기깔나고 맛있습니다. 시청해주시가 감사합니다.